캡슐은 물에 뜨잖아요. 그래서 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넣으면 위로 떠오르거든요. 그러면 고개만 살짝 들어주고 삼키면 그냥 쭉 넘어가요.
약사들이 알려주는 약에 대한 유익한 이야기, 약보다 더 좋은 생활 건강 꿀팁, 닥터프렌드 오리지널 컨텐츠 약사들의 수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의 이 주제는 약만 보면 그냥 울고 도망가는 아이들, 약국 가운만 입어도 도망가는 아이들 <laughs> 정말 많은데 이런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약을 잘 먹일 수 있을지 그 방법에 대해서, 꿀팁에 대해서 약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약 먹이기 쉬우세요, 애기? 세 번째인데 벌써.
그렇죠.
네.
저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.
네, 그 노하우 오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이들 약 먹이기 쉽지 않죠.
네.
근데 이제 첫 번째는 엄마가 마음가짐이 어떠냐에 따라서 아이들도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꼭 먹어야 한다는 걸 일단은 아이들한테 좀 인지를 시켜주시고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아이들 약은 사실은 갈아 놓은 약이 많아서 그거를 맛을 좀 좋게 해서 먹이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아이들 주스도 있고 요구르트 같은 데 섞어 먹이시는 방법도 있고, 아이들 약 먹이시는 이제 부모님들한테 제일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아이들은 밥 안 먹고 먹여도 된다. 그 얘기 꼭 말씀드리고, 시간 텀이 중요하고, 근데 시간 텀을 맞춘다고 자는 애를 깨워서 먹일 필요는 없다.
맞아요. 없죠. 네.
그런 거를 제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요. 아이가 정 거부를 하면 약간의 완력을 써서도 먹이는 <laughs> 방법이 또 있죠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 네, 네.
<laughs>
아이들이 이제 약을 먹으면 또 꿀꺽 삼켜야 되는데 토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
그렇죠.
그게 이제 네, 애기들 정말 토 잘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토하고 났을 때 약을 어떻게 먹이는지가 또 엄마들이 약국에서 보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.
비위가 약한 애들.
막 급할 땐 전화 주셔서 약 먹은 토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하는데
아이들 같은 경우는 시럽이나 가루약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토한다고 해도 이미 이제 식도 이런 데 약이 남아 있거나 좀 일부는 흡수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똑같은 양을 다시 먹이는 거는 좀 과할 수 있어요.
있는 게,
시간이 중요하죠. 그러니까 약을 먹은 지 얼마 만에 토했느냐에 따라서 그게 조금 달라지는데.
얼마나 지났는지. 약을 먹자마자 토하거나 30분 안에 토했다고 하면은 바로 다시 먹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네, 네.
왜냐하면 흡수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렇고, 우리가 토사물을 봐도 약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 가능하시지만 일단 30분 내에는 무조건 그냥 다시 먹이시고요.
네.
금방 토했는데 어떻게 또 먹이죠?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토하고 나면 직후에는 구토중추가 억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덜 토하거든요. 그때 바로 먹이시는 게 오히려 아이들한테도 더 좋습니다.
네, 네. 그리고 30분 정도가 지났다고 하면 그때는 또 한번 먹이시기보다는 그 다음 차에 원래 다음 먹이는 시간에 맞춰서 약을 먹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그쵸. 기다렸다. 맞아요.
아이들 알약 그 삼키는 방법, 배우는 방법이 있는데 팁 하나 알려주세요, 약사님.
그쵸. 그쵸.
네.
정제를 삼킬 때는 이제 알약이냐 캡슐이냐에 따라서 삼키는 방법이 조금 달라지는데요. 캡슐은 물에 뜨잖아요. 그래서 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넣으면 위로 떠오르거든요. 그러면 고개만 살짝 들어주고 삼키면 그냥 쭉 넘어가요. 근데 정제는 혀에 딱 달라붙죠. 그러면 정제를 먼저 넣고 빨대로 물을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빨아들이세요. 요 상태에서 삼키시면 그냥 목이 열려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정제는 숙이고 삼키시고 캡슐은 고개를 들고 삼키시고 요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아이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좋고, 일단은 엄마가 너 정말 먹을 수 있을까? 이런 의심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 아이들이 100% 못 삼킵니다.
<laughs> 네. 네, 네.
당연히 먹을 수 있는 걸로 해서 밥 한 숟갈 삼키는 애들은 무리 없이 다 할 수 있어요.
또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제 약이라고 하면 그 선입견 때문에 또 못 삼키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초콜릿 같은 거라든지 사탕 아주 작은 걸로 그냥 그건 꿀꺽꿀꺽 잘 삼키니까 그런 걸로 연습해 보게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
연습을. 맞아요.
알약을 이렇게 좀 약국에서 하실 때 좀 크다고 싶으면 이렇게 좀 잘게 부술 수 있는 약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조금 잘게 잘라달라고 해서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는 방법도 있고요. 가루로 갈 수가 없는 약들이 있어요. 그런 걸 조금 약국에서 약사 선생님들하고 체크해서 아이들한테 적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면역은 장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유익균은 항상 아이 100일 이후로는 매일 먹이고 있고요.
맞아요. 네. 네, 네.
유익균은 매일 먹어야 하는 게 점착성이 오래 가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매일 공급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또 비타민류, 왜냐하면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편식이 심해서 그런 골고루 안 먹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미량 원소들을 공급하는, 아이들은 뭐 겔 타입도 있고 시럽도 있고 그런 건 오히려 맛있어서 애들이 더 먹으려고 해요.
네, 네. 골고루 먹기가 힘드니까. 네. 네, 네, 네. 요즘 성장 검사하러 병원에도 애기들 많이 데리고 가시는데 거기서 제일 1번으로 검사하는 게 체내 이제 비타민 D 함량이더라고요.
비타민 D죠.
그래서 햇빛을 많이 보면 된다고 하지만 아이들이 요즘 바깥 활동을 거의 못하고 학원으로 또 집안에서 공부하느라고 햇볕 볼 시간도 없고 그렇다 보니 이제 비타민 D 수치가 면역력이랑 영향이 되게 많아요.
안 하죠.
그래서 비타민 D 저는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고.
요새는 황기 추출물이 아이들 영양제로 많이 나와요.
성장 발육으로도 나오죠.
맞아요.
네.
그게 제일 사실은 엄마들 관심사잖아요. 우리 아이가 키가 안 크면 어떻게 하나.
맞아요. 키 성장. 네, 네.
그래서 황기는 옛날부터 이제 소건중탕이라고 우리 한방에서도 많이 쓰는 그 방제에도 들어가는 거라 입맛이 없어서 못 먹는 애들이 있거든요.
맞아요.
배알이 심하고 그런 애들은 황기가 들어간 것들도 좋은 추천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
키 안 크는 아이들 위주로 소건중탕에다가 비타민이 골고루 들어가 있는 제제를 뭐 6개월 이렇게 먹여보면 같은 집안의 아이라도 먹은 아이들이 한 10cm 이상 더 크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실제로 키 크는 약 사러 많이 저희 약국에 왔었거든요. 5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채소라든지 제철 과일, 음식 이런 것을 이제 차려놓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만 편식하지 않도록 식사 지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안 먹어야 되는 걸 안 먹게 하는 거. 예를 들어서 뭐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튀김 종류, 요즘에 뭐 패스트푸드, 예, 그런 거, 정크푸드 이런 거 안 먹게 하는 거.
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
쉽지 않은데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확고한 인식을 가지고 지도를 해야 돼요.
정말.
식이 지도를. 일단 어렸을 때 먹어본 음식을 나중에 어른이 돼도 먹어요. 근데 어렸을 때 이 음식을 접하지 못한 아이들은 나물류라든지 이런 거 안 먹어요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
모체지방산 먹으면 너무 좋겠죠.
아, 그렇죠. 맞아요. 네.
성장기라서 머리도 뇌도 크고 있기 때문에 레시틴이 들어있는 모체지방산 복용하면 머리도 좋아지고 잠도 잘 자고 더불어서 이제 폐 건강도 조금 좋아지는 효과까지도 볼 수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아이들 상담할 때 뭘 못 먹게 하냐면 음료수. 이게 음료수에 액상과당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요. 이거에 익숙한 아이들은 맹물을 잘 못 먹더라고요. 사실 우리 몸에 물이 수분이 정말 중요한데 그 물을 전부 그 단 액상과당이 들어있는 음료로 이게 채워버리면 그것 때문에 사실 오히려 밥맛이 없어져서 아이들이 밥을 못 먹는 경우도 많고, 코피만 아이들이 요즘 정말 많은데 그런 아이들도 그런 액상과당 원이 좀 큰 것 같아서 저는 엄마들한테 음료수 끊으라는 말을 좀 되게 많이 하는 편이고, 정체 모를 그 당고 내 감미료 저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지양하라고 엄마들한테 많이 말해드리는 편입니다.
감미료.
해외 직구를 통해서 아이들 영양제를 많이들 구매를 하세요. 근데 저는 사실은 그 좀 비추이거든요. 왜냐하면 그 외국에서의 어떤 건강기능식품의 허가제와 신고제가 있는데 그쪽은 허가제보다 신고제가 많아요. 그러니까 사실 뭐 비타민 A, B, C, D가 들어가 있다 해도 그 함량이 그대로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필터가 되기가 힘들어요. 외국 제품들은 걸러지기가 힘들고, 또 해외에서 이렇게 몇 날 며칠 건너서 우리나라에 올 때 그 유통 과정과 보관 방법을 생각해 봤을 때 그 보관 방법이 과연 그 25도 이하의 온도라든지 그런 습도를 과연 맞출 수 있을까 한다 생각을 해보면 저는 좀 그런 해외 직구 제품들은 조금 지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걸러지지가 않는 거죠.
또 뭐 요즘은 많이 찾지는 않는데 아이들 영양제 중에 캐러멜 타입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유명한 아이들이 있는데 요즘은 또 엄마들이 또 현명하셔서 그걸 조금 덜 찾는 편이긴 한데 이게 좀 너무 달잖아요.
유명한 애들이 있죠. <laughs> 맞아요.
그리고 좀 찐득거리다 보니까 치아에 조금 이거 좀 들러붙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충치에 과연 좀 이런 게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.
맞아요.
저희 오늘 <laughs> 아이들 키우면서 뭐 먹일 수 있는 영양제, 또 알약 먹는 꿀팁, 뭐 여러 가지 얘기 나눠보았는데요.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